어떻게 피드백 한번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릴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부왕볼러들의 송찬우입니다. 네, 오늘 앞전에 이상일 프로님과 이상민 프로님 그 두 분의 대결을 했었는데요. 그 점수가 사실 조금 네, 기대한 거 이상 나오지 않았죠. 네, 근데 영월컵이라는 그 패턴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패턴이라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좀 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옆에 두 분이 이상일 프로님 제자, 이상일 프로님 제자, 이상민 프로님 제자분이십니다. 네, 이 두 분과 같이 저희와 함께 네, 베이커 포맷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프로님의 유일한 엄지 2조 볼러 주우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일 프로님 많은 제자 중에 유일한 아대볼러 서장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저희 기부왕 볼러들의 미모를 담당하고 계시죠. 네, 송하영 님이고요. 네. 자, 이제 본 게임 시작하기 앞전에 그 저희가 대표분에서 가위바위보로 선후공을 좀 정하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네, 먼저 정하시면 됩니다.
네, 성공공 어떤 거?
성공하겠습니다.
성공이요? 그럼 저희가 따라가는 걸로 하시죠.
네, 좋아요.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이!
서장규 화이팅! 화이팅!
사실 긴장이 좀 많이 됩니다.
네, 첫 투구가 그리고 더 긴장되실 거예요.
아, 제가 처음이었나요?
어떻게 하실래요?
제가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 스승의 그 제자.
좀 긴장하셨나요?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되나요?
안 돼요?
오, 나이스. 오늘은 남매 케미를 확실하게 보여주자고요.
네.
하나, 둘, 셋, 어이!
하나 둘 셋, 어이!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역시 시합 패턴이라는 거 많이 어렵네요.
네, 저희도 영월컵으로 하고 있죠. 이게 왜 저희가 피해를 보나요? <laughs>
네.
좋은데요?
오,
네, 놓자마자 좋다는 걸 알았어요.
주인공은 NK.
믿어요?
네, 믿습니다. 오,
제가
조만간 팽이볼 되겠는데요?
요즘 사이드 롤을 키운다고 하다 보니까 무슨 팽이가. 근데 이게 아스바리가 잘 나오죠? 제가 요즘.
네, 아, 훌륭합니다.
아니, 손이 너무 얼었어요.
그 베이커 포맷 여자 핸디 룰 아시죠?
아.
그런 게 있나요?
네, 저희가 여자 핸디 6점을 갖고 있습니다.
6점. 아,
네,
네, 6점.
6점.
네.
그 앞전에 설명을 좀 드렸어야 되는데 여자 핸디 6점 있고요.
아,
네.
저희가 여자 둘이 나왔으면 12점이었는데,
제가 지금 치마 입고 오면
좋아요.
오, 네, 인정해드리죠.
네. <laughs> 인정해드립니다.
네네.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앉아서 질문을 하면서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씩.
아, 이거 이러면 여기를 쳐야 되는 상황이 생기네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우스 패턴입니다. 하우스 패턴.
<laughs>
저희 똑같이 영월컵이에요.
저희가 길을 만들어놔서 그래요.
아, 영광입니다.
잘 말려놔가지고
부장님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와, 좋아요, 좋아요.
됐어.
아유, 아유, 잘 봤습니다.
와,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어가도 계속 계단이 춤춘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사실 터키 한 번만이었는데 베이커 포맷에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 하고 또 터키를 치면
아니 근데 4백한테 또 치고 다 5백한테 또 치고 계속 그래야지.
<laughs> 아, 지금부터요?
그래 볼래요? 네.
아,
그렇게 한다면 제가 터키를 쳐보고요. 안 하면 안 할 거예요.
그래요?
네.
아, 네, 뭐 하시죠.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붙일 때마다 개다리춤.
예.
네, 좋아요.
주실 때마다.
좋은데요?
와, 이거 일부러다.
약간 일부러 빼신 느낌이.
일부러?
전 일부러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 예, 알죠. 구력이 어떻게 되지?
제가 올해 6년 차에 접어들었어요.
6년차? 6년차 느낌이 없는데요. 거의 뭐 6년차 이상.
어우, 감사합니다.
역시 스승님이 또
예, 스승님들의, 예.
나이스 커버.
아, 하반은 5%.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러면 우창님은 계속 개다리춤을 <laughs>
아, 다음엔 삐끼삐끼로.
<laughs> 삐끼삐끼로요? 어우, 예능감이 있으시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장규님은 여자친구 혹시
네. 네, 여자친구 있어요.
얼마나 되세요?
지금 이제 한 520일 정도 됐어요.
500 디테일하시네.
디테일하게 외워야죠.
<laughs> 저는 뭐 몇 년 뭐 이 정도 생각했는데 520이면 사랑꾼이시군요.
사랑.
네, 여자친구.
지금은 신방에서 지금 매리샵.
매리샵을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오, good shot.
어우, 나이스.
일단
우창님 화이팅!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오, 왼손 볼러 나왔죠. 혹시 원래 왼손도 연습을 따로 하시나요?
자세만.
아, 예, 훌륭합니다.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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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빡차게 빡차게.
엄지가 타이밍을 화이팅을 외쳐주시니까 확실히
어우, 좋습니다.
아, 예.
좋아요.
이때는 아무도 화이팅을 안 하고.
이때 아무도 화이팅 안 해줘가지고.
<laughs> 제가 해드렸는데요?
<laughs>
좋아요. 똑같은 핀이었네요.
일관성 너무 좋고.
2번이 자꾸.
어떻게 피드백 한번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릴까요? 프로님께?
이겨내겠습니다.
내 스스로 필요 없다.
한번 이겨내보겠습니다.
191 치셨나요? 필요 없다?
9프레임 스트라이크 못 치면 대가리 박.
나이스 파.
나이스 파다.
따라가고 있어요.
오.
대가리를 봐야 되는데요?
대단히 춤인데? 춤인데?
와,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되게 민망하네요, 이게.
네? 드디어 찬우님이 배다리를 치셨네요.
아, 네. 처음 쳐봐요.
저도 상일 프로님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요. 저한테 기회를 안 주시더라고요.
적극 추천합니다.
어떤 기회요?
네?
어떤 기회요?
제가 막 가르쳐달라고 해갖고 했는데
돈만 주면 된답니다.
아니, 돈 안 주셔도 돼요. 돈 안 주셔도 돼요.
네, 저한테 기회를 안 주시더라고요.
오세요, 오세요. 저 있는 시간대에 좀 맞춰서 오세요.
과연 이번엔 어디로 가시는지?
오!
와! 와, 잘해요, 우창님.
어우.
좋은데요?
오늘 개다리 많이 나오네요.
네, 아, 저는.
이러면 저희가 뭐가 되나요?
<laughs>
이게 오픈 치고 계셔서 그래요. 양쪽에서 한 레인씩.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렇네요.
아니, 저희가 길을 만들어 놨어요. 이 다음 경기를 위해서.
가보자.
안쪽 됐어요.
기가 됐다, 소장규.
아, 또 섞이네, 아, 또 섞이네. 아, 이렇게 장규님의 배달이 보시네요.
예.
그리고 만약에 10프레임 다 같이 박으면 둘이 같이 나가서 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0프레임에 하나 박으면 섞이니까 같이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삐끼삐끼를 치셔도 되고. 저는 그런 재능이 없어가지고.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좋아요!
어, 많이 나갔어요.
좋아요.
생각한 것보다. 아.
아, 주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점수.
아, 과연, 과연!
오.
오! 기부를 얼마나 하고 싶으신 거죠? 감사해요. <laughs>
좋은 취지로.
네. 와, 계속 100%의 확률 보여주셨는데, 선생님이.
두 번의 기다리는 쉽지 않다.
이거 커버하면 인정입니다. 진짜.
가방은 걱정입니다.
사실 지금 장규 씨가 많이 아쉬워하고 있죠?
네, 커버하고 스트라이크 치시면.
예. 과연? 과연?
와, 이거 참치가 했네요, 참치가.
어.
와, 멋진 참치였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 커버한다고?
네, 국내산 참치였네요.
어?
예.
저는
저렇게 커버한다고?
어.
너무 얇게 들어가서 절대 안 되겠구나 했는데 찐 액션이요.
아, 운이 좋았습니다.
어.
이거 우리 프로님들도 못하신 거거든요.
진짜 운이 좋았어.
예.
윤학계인가요? 윤학계?
유나?
유튜브가 난 이런 거 쓸 줄 몰라요?
아, 윤학교에 알고 있습니다.
그런 말 몰라요?
아, 나타의 낫, 괴.
유낙괴.
네.
예, 유튜브가 낳은 괴물?
괴물.
아, 오늘 하나 또 배웠네요.
네. 다들 MZ가 아닌가 봐요.
오.
아, 이 장규의 개별출을 못 봤네.
아, 못 봤습니다.
아, 아쉬워요. 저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올게요.
믿어요, 그냥. 네. 네.
머리가 아프네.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이, 뭘 죄송하기까지야.
믿는다고 안 했죠, 저한테.
아, 분명히 말했던 것 같은데. 믿어요, 그냥, 네.
한 핀 차이다, 한 핀.
아,
이러면 6점이 있어서.
네, 그러니까, 네.
아, 근데 너무 아쉽다.
네, 괜찮아요. 뭐.
이기긴 했는데.
괜찮아요. 프로들보다 점수가 높아요.
이기긴 했는데 이게
<laughs>
프로들 점수가 높아요.
뭔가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기부왕의 220점 여자 핸디 더해서 6점, 226점에 제자분들이 223점.
네, 어떻게 좀 마무리 해주시죠, 네.
세 핀 차이가 나는데요. 저희가 최소 금액이 5,000원 기부이기 때문에 5,000원 기부 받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혹시 스승님께 한마디.
아, 스승님께 영상 편지.
네, 아, 그럼요. 네.
예. 저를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신 이상민 프로님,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같은 경기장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교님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취미로 시작했던 볼링 선수로 꿈꾸게 해줄 수 있는 저희 스승님 덕분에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같이 투어 뛸 수 있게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기부왕 볼러들에 나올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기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 비록 저랑 제 동생이랑 이제 잘 치진 못했지만 어쨌든 저희도 최선을 다했고, 이 유튜브는 일단 쉽지 않다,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오늘 촬영했던 이 장소가 이제 천안 JK 레인즈라고 이번 연도 5월 20일 날 오픈을 했어요. 오픈을 하고 이제 여기서 제가 영업팀장을 맡고 있고, 이제 프로샵의 프로샵 팀장을 맡고 계시는 박효진 프로님이 계시고, 그리고 또 유명하신 팀스톰의 박상필 프로님, 김효민 프로님이 상주하고 계시니까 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같이 볼도 치시고 그렇게 좀 해주시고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김종근 대표님, 네, 감사드리고, 이제 좋은 취지로 유튜브 진행하고 계시는 여기 관계자분들 앞으로 유튜브 채널 번창하시길 바라고, 예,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